뷰아 반갑습니다.
와, 안녕하십니까. 이제 다가옵니다.
여러분들 진짜 다가옵니다. 드디어 여러분들이 정말 오랫동안 기다리셨던 올림픽으로 가는 최종 관문, 그죠?
네.
바로 OQS, 올림픽, 그렇지, 올림픽 Qualifier Series라는 명칭의 올림픽 최종 예선전인데 바로 내일 열리죠?
오케이. 전쟁이죠, 전쟁. 그렇죠.
어디에서 열리죠?
상하이에서 열립니다. 네.
상하이, 중국 상하이에서 한번 개최가 되고
다음 달에 이제 헝가리 부다페스트에서.
부다페스트, 이렇게 두 번의 최종 예선전을 통해서 이 두 번의 포인트가 가장 높은 사람들이 올림픽에 진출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올림픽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좀 많이 헷갈려 하시고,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올림픽 무대, 본선 무대에 진출할 수 있는 비보이 비걸은 각각 16명씩.
네. 네.
지금 올림픽 무대에 설 수 있는 직행 티켓을 따놓은 비보이 비걸들이 있습니다.
네. 올림픽 다이렉트 티켓이라고 하죠.
대회가 있죠. 그렇죠.
네.
다이렉트 티켓, 세계선수권 대회, 아시안 게임, 유러피안 게임, 네, 다 보면 대륙별 세계선수권 대회예요.
아시안 게임, 유러피안 게임, 아메리칸 게임. 네, 맞아요.
그 대륙에서 1위를 차지한 사람들은 올림픽 직행 티켓을 줘요. 우리 아시안 게임에서 시게킥스가 우승을 해서 올림픽 지금 <laughs> 직행,
그렇죠. 네. 네, 한 표 차이로.
홍텐이 아쉽게 한 표 차이로 정말 아쉽네요.
네, 홍성이. 네.
와, 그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한 이제 6명의 비보이들이 지금 현재 진출을 해 있고 10명의 티켓이 남아 있는데 이 10명이 지금 이 OQS를 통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죠?
네. 네. 라인업을 봤는데 미쳤어요. 이거는 이제 이미 전쟁이 시작됐고, 이게 여기 40명 중에서 또 상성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미쳤죠. 그렇죠.
거기 안에서 또 누구를 만나냐, 또 저지가 누구냐.
그렇지. 그렇지.
중국이잖아요.
그렇지.
중국 사람들은 또 어떤 춤을 좋아하면 또 중국 비보이들이 여기 또 안에 있단 말이죠.
그렇지. 그렇지. 굉장히 애국주의가 강한 중국이기 때문에 누가 나오죠?
변수가 있어, 항상 중국에선.
근데 레온도 참, 너무 아쉽네요.
저는 이제 말씀을 못 드렸지만 저는 사실 이 랭킹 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렇지.
근데 저와 킬이 이제 동점이 나오는 상황이었는데 둘 중에 한 명이 가야 되는데 이제
그러니까 간단히 설명해서 진짜 랭킹 포인트가 딱 같았는데 규정상 랭킹 포인트가 같으면 어떤 큰 대회에서 둘 중에 한 명이 좀 더 좋은 성적을 냈냐 이거잖아요.
네. 네네.
거기서 킬이 조금 더 좋은 성적을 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킬이 가게 됐고.
네, 아쉽지만 인수도 제 친구고 이제 인수도 얼마나 열심히 했고 얼마나 고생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서로 이제 연락을 했습니다.
그렇죠.
나는 인수야 너를 엄청 응원하고 가서 너무 잘했으면 좋겠다.
그렇죠.
그리고 인수도 너 만약에 나도 너가 됐으면 엄청 응원했을 거다.
그렇죠.
이렇게 해서 훈훈하게 마무리됐고 저는 키를 제일 많이 응원할 겁니다.
그렇죠. 그렇죠. 좋습니다.
네.
또 친구잖아요.
네네네.
이 상하이에서 열리는 이 올림픽 최종 예선전 1차 대회를 한번 보면서 또 이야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Let's go!
고!
자, 첫 번째 비보이부터 뭐예요?
아미르죠.
카자흐스탄을 대표하는 비보이 아미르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작년에 이제 일본에서 열렸었던 WDSF에서
와,
지금 매너랑 배틀하고 있는데 이날 아미르가 다 이겼어요.
진짜 변칙적이고 예상할 수 없는 흐름들, 그죠?
네.
와, 너무 세죠.
너무 nasty하다 그러나 되게 거친 느낌.
와, 날것의 느낌 많이 나요.
와, 그리고 느낌도 엄청 잘 낸다. 이날
와,
뭔가 더 아미르가 깔끔했어요.
와, 진짜 변칙적인 저런 무브들 요새 또 굉장히 트렌디한 느낌이잖아요, 그죠?
그렇죠.
자, 지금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의 루시스카이가 나왔습니다.
루시스카이. 네. 이거는 이제 홍콩에서 그죠?
네, 작년 마지막 대회죠.
네네. 캐릭터가 이 친구는 초반에 만나면 굉장히 무서운 상대예요.
실제로 이 루시스카이를 보면 에너지에 매료된다고 해야 되나?
네네. 그리고 약간 뮤지컬 배우 같기도 하고, 약간 연기 같은 것도 잘하고.
약간 호응을 안 해? 라는 뻔뻔함이 딱 있어. 근데 저거는 또 필요하죠. 와.
이때 루시스카이가 아미르를 이겼나 그럴 거예요. 그래서 올라갔어요. 아미르가 못 올라가고.
이 무대에 이때 저도 현장에 있었거든요. 우리 둘 다, 그죠?
네.
야, 뭐 이 한 명 한 명이 이거.
아, 뭐야. 와, 릴즈도 있어?
자, 릴주.
미쳤다. 아, 레드볼 스타.
아이.
에이.
릴주는 뭐 설명이 필요 없죠? 와.
에이.
굉장히 테크니컬하고 에너지, 그 다음에 다이나믹하고, 와.
Let's go.
아니, 와.
체어, 와, 저 느낌.
음악을 진짜 또 잘 듣잖아.
네. 오, 폭발력.
오! 와. 머리를
이게 보니까 지금 세계 선수권이거든요.
나왔습니다.
아, 한국 국가대표, 대한민국 국가대표 비보이 윙.
비보이 윙. 이번에 좋은 성적 나왔으면 좋겠네요.
네, 정말 열심히 준비하셨을 텐데 지금 보니까 세계 랭킹 1위더라고요.
예, 맞아요.
네.
자, threading을 하면서 역스하면서 다리 프리즈를 잡았어요.
디테일이 미쳤죠?
아이.
아, 진짜 깔끔하다. 이 움직임을 윙형밖에 못 내.
닉네임대로 진짜 날개가 달린 것 같아요. 아, 나왔습니다.
아, 라이팅.
라이팅.
이 친구가 복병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
내가 봤을 때 중국에 약간 좀 숨은 진짜 보물 같아.
좀 어려. 작년에 성적도 너무 좋았고요. 아, 몸도 잘 쓰고 약간
아이. 와.
올림픽 시스템에 지금 최적화돼 있어요.
적합하죠?
그렇게 훈련을 했어요, 얘는.
또 코치가 모니르잖아요.
그렇죠. 라이팅도 기대해볼 만해요. 또 자국에서 지금 1차 대회가 열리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라이팅은 갈 것 같아요, 이번에. 느낌이.
또 하나의 레전드 비보이 매노가 나왔죠.
아, 왕 중에 왕이죠? 네, 맨노.
와, 다 본인 무브예요, 진짜.
오, 다이팅 또 썼어.
와.
구독자들이 싫어하는 맨노.
<laughs>
<laughs> 아, 플로우가?
맨노는 플로우나 이런 게,
네. Originality를 보셔야 돼요. 에이.
조금 집중해서 보면 되게 예술성이 진짜 보통이 아니거든요.
네. 에이.
맨노 너무 싫어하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네, 좀 예술적으로 가야 돼요.
<laughs>
예술적으로. 여러분, 맨노는 반고흐의 후손입니다.
<laughs> 그쵸.
네. 오!
어우, 야.
써니도 있어?
자, 소니도 있죠.
아니, 거의 레드불 올스타 축제 아니에요, 이거?
그렇죠. <laughs> 그러네요.
아, 또 써니가 변칙적인 걸 잘하더라고.
맞아.
써니는 영국 국가대표입니다.
요새는 이 브레이킹의 무브 자체가 너무 많이 나와서 이런 변칙적인 거, 예상치 못한 무브들이 좀 많이 트렌디해지고 있어요.
네. 네, 써니 시그니처 플로우죠. 빰!
오.
아우.
나왔네요.
위고르.
위걸.
이거 저랑 배틀했을 때거든요.
그러네요. 와, 이때 이겼잖아요.
아! 미쳤어. <laughs> 제가 이겼어요.
와.
오우씨.
정말 아쉽네, 레온.
어떻게 이겼지? 아, 이때 제가 근데 시겁하더라고.
와.
앞에서 하는데.
위고르도 레온을 만났기 때문에 이제 가장 강력한 본인의 시그니처를 썼어요. 와.
짧고 굵게 빵 보여주더라고.
워낙 스피드가 나왔죠?
아, 나왔습니다.
대한민국의 또 다른 국가대표 비보이 홍텐.
이거 고트 형님 나왔습니다.
설명 안 할게요, 여러분.
네, 어차피 잘 아시니까. 아! 어깨가 진짜 튼튼하신 것 같아요.
드랍.
아, 또 저 길.
와, 저거 따라해봤는데 손가락 진짜 어려워.
컨셉. 어우, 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병원 가십니다, 여러분.
와.
오, 빵!
빠.
모양이 진짜 이뻐요.
진짜 시그니처 너무 많아서.
아, 뭐야, 너는.
와.
그때 시게킥스랑 배틀했을 텐데, 홍텐 형이 이겼어요.
나이스. 그렇죠.
네.
자, 일본의 히로텐이 나왔습니다.
뭐야. 어떻게 너무 센데, 다?
이건 뭐.
엘보 더블. 빵!
와, 씨.
이게 아마 스페인에서 열렸었던.
한 손 엘보 트랙.
와, 씨, 미쳤다. 얘는 확실히 그 히로테는 초반에 만나면은 좀 만나기 좀 힘든 스타일.
와. 아, 무섭죠. 극강의 테크닉을 구사하는데도 체력도 나쁘지 않더라고.
와.
미쳤어.
홍콩에 나왔을 때 센 비보이들 와! 이렇게 하면 못 이기지.
와.
아, 푸지야.
아, 푸지아 나왔습니다.
미쳤다. 어떡하냐?
와.
<laughs> 어떡하냐? 얘 진짜 요즘 너무 잘하는데?
미쳤죠, 푸지아. 우크라이나를 대표하는 비보이.
푸지아는 몸을 음악에 맡겨서 하는 비보이예요, 형님.
굉장히 또 독창적인 무브도 많아요.
네. 솔직히 형 거 몇 개 있잖아.
<laughs> 예.
아, 나는 약간 조금 있더라고.
예. 예.
어우.
제가 옛날에 했던 무브들이 좀 이렇게 몇 개 비슷하게 하더라고.
예. 예.
아이, 로딩, 호.
아, 느낌 너무 좋다.
근데 옛날에 좀 flexible move를 하긴 했었거든.
네, 목도 걸잖아요, 가끔.
예. 와, 유연해.
유연해요.
아, 진짜 fresh하다.
되게 뭔가 우크라이나 그 느낌이 있어.
맞아.
아, 마지막을 빡세게 끝내는.
아. 야, 핵폭탄 나왔습니다. 우와!
아, 지금 벌써 10명 넘은 것 같거든요? 어떡하죠? 어떡하죠, 지금?
알빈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리뷰해서 알죠?
예. 전세계 테크닉장.
자, 현재
아이씨.
와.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저렇게 하면 몸이 장난감 같을 것 같아. 우와!
재밌나? 재밌겠다.
야. 아니, 저걸
얘는, 방금 에어텍.
어떻게 저런 느낌이 나? 뭐 에어 트랙 하고 저렇게 쉬운 거야, 에어 트랙이?
얘는 진짜 쉬운 것 같아.
와. 자, 6스텝보다 에어 트랙이 훨씬 쉬운 알빈. 와.
아,
키도 굉장히 커.
네.
아, 나왔습니다. 레온의 친구 국가대표 비보이 케어.
예. 가자, 민수 가자! 오케이, 이거는 캐나다에서 열렸었던 WDSF 인터내셔널 시리즈 같습니다.
오.
오.
아. 키. 와.
아, 킬 시그니처.
체어 트랙을 호핑으로 한번 백 시그니처.
체역에서, 예. 오, 아이.
와. 아. 킬이 또 부상이 좀 있었는데 잘 극복하고 아마 몸을 잘 만들어서 갔을 거예요, 지금.
네. 네. 킬은 파워 레전드입니다, 여러분.
아, 그쵸. 아, 킬.
요즘에 또 스타일을 또 보완해서 너무 또 밸런스가 잘 맞아서.
아.
아, 저희 며칠 전에 저희랑 같이 유튜브 찍었었죠?
네, <laughs> 저 열심히 와서 유튜브까지 찍은
네. 노르웨이 국가대표 다니엘.
다니엘.
이 친구는 덤블링 장기가 있어요.
굉장히, 굉장히 나이스 가이잖아.
네.
성격 너무 좋고.
굉장히 노력파예요, 이 친구.
예.
와.
뭔가 좀 특이하게 하고 싶으니까 변형을 엄청 많이 하는 느낌이거든요.
오.
오! 빵!
아, 바닥에 그냥 총을 쐈어요.
바닥에 쏴버렸어요.
자, 대만.
이 친구 이제 진짜 얘도 퀘이크거든요? 대만의 퀘이크인데 계속 발전하고 있어. 어려가지고. 홍콩에서 약간 4강까지 갔거든요.
오, 진짜 잘했어요, 이때. 아니, 그리고 이 퀘이크 스타일의 마니아층들이 있어요.
네.
와.
와. 아, 엄청 늘었다.
호! 이 시그니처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와.
엄청나게 지금 새로운 무브.
이렇게 끝났나요? 아, 지금 <laughs> 40명 중에 한 4분의 1 정도 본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라겟, 카릴, 어마무시한 비보이들이 너무 많은데, 저희가 일일이 열거하지 않아도 정말 대단한 비보이들 너무 많아서, 와, 이 중에 어떻게 10명 안에 들어서? 아, 너무 심각한데?
와, 이거 막상 그냥, 에이, 그래도 대충 그렇게 그림 나오지 않을까? 이랬는데 영상 보니까 그게 아니야.
근데 또 반면, 우리나라의 국가대표들, 홍텐, 윙, 킬, 이 세 명이 분명히 좋은 성적을 낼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동안의 성적을 봐도 증명을 해냈잖아요.
그럼요. 계속 상위권이었거든.
네네네.
또 지금 비보이 선수들만 저희가 말씀을 드렸는데, 또 국가대표로 자격으로 또 참가하는 비걸 선수들이 있어요.
네.
스테리와 프레시벨라.
네.
우리 국가대표들 정말 여러분들 많은 선정과 응원을 부탁드릴게요. 이 업로드일 기준으로 내일이랑 모레 생중계를 한다고 해요.
네.
어디서 하는지 저희가 이렇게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꼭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도 내일 응원을 할 준비를 하면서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퓨바!
뷰바.